오랜 저금리 상황에 돈 벌기 어려워진 금융권은 지난 몇 년간 여러 비판을 받으면서도 수익성 끌어올리기에 역량을 집중해왔습니다. 대표적으로 은행권은 대규모 희망퇴직과 함께 신규 채용문을 걸어 잠갔고, 보험업권은 운용 수익을 내기 어려워지자 손해율을 낮추는 노력과 함께 아예 보험료를 올려왔습니다. 그런데 새 정부 들어서 다시 채용을 확대하고 가격을 낮추는 등 지난 몇 년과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각에선 금융권이 지나친 정부 눈치 보기를 시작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 자세한 이야기 정훈규 기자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정 기자, 우선 은행권부터 얘기를 해보죠. 이 은행권이 최근 몇 년간 있던 직원도 내보내고 신규 채용도 줄이면서 고용에 소극적이었는데 새 정부 들어서 돌변하는 모습을 보인다고요?
네, 대표적인 사례가 최근 우리은행의 대규모 채용 확대 계획입니다. 우리은행은 올해 지난해 두 배 수준인 육백 명을 채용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상반기에 이백 명을 뽑았으니까 하반기에 사백 명을 더 채용하겠다는 겁니다. 은행권에서 과거에는 이보다 더 많이 채용한 적도 있지만 최근 사례와 비교하면 상당히 많은 인원인데요. 지난해 하반기 국민은행의 채용 규모가 이백사십 명이었고 케이비 하나은행과 우리은행은 백오십 명 정도였습니다. 또 국민은행은 지난달 개최한 십이 회 케이비 굿잡 취업 박람회에서 처음으로 하반기 채용과 연계한 현장 면접을 진행했는데요. 이 박람회는 구인 기업과 구직자를 국민은행이 연결해주는 자리로 자체 채용과 연계한 적은 지난 십일 회 동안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. 이 역시 일자리에 방점을 둔 새 정부 정책에 발맞춘 변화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
네, 정부 눈치를 봤다고 한들 청년 실업을 고려할 때 이 채용 규모가 다시 늘어나는 거 환영할 일로 여겨질 것 같은데요. 이걸 나쁘게 볼 여지가 있습니까?
네, 업계에서는 우리은행의 육백 명 채용 계획을 두고 질러도 너무 질렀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동안의 비용 절감 노력을 되돌릴 수도 없고 일자리 창출을 압박하는 새 정부 정책을 무시할 수도 없어 고민인데 우리은행 채용 계획이 부담을 더 키운 겁니다. 이는 대부분의 은행이 하반기 채용 확대 계획을 밝히면서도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지 못하는 이유기도 한데요. 은행들이 그동안 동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아픔을 겪으면서까지 인원 감축을 한 것은 단순히 수익 좀 더 내보자고 한 것은 아닙니다. 비대면 거래 확대 등 금융환경 변화에 따른 불가역적인 측면이 있는데요. 과거만큼 창구에 많은 직원이 필요하지 않게 된 겁니다. 최종구 신임 금융위원장도 지난 청문회에서 은행 채용 감소는 불가피한 측면이 있고 앱 개발자 등 기존과는 다른 영역에서 일자리를 늘려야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특히 은행들이 새 정부 들어 채용 확대를 얘기하고 있지만 동시에 점포 축소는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.
앞으로 확대된 채용 규모를 유지할 것이 아니라면 이번 기수의 승진 문제나 현 은행권의 고민거리인 항아리형 인력구조 문제가 재발할 수 있습니다.
네, 은행권이 새 정부가 등장하고 이렇게 채용에 대한 자세를 바꿨다면 보험사들은 올리던 자동차 보험료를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보험사들이 이렇게 입장을 바꾼 이유는 뭘까요?
네, 새 정부 들어서 동부화재, 메리츠화재, 그리고 한화손해보험 세 곳이 자동차 보험료 인하를 결정했습니다. 보험사가 받는 보험료 대비 고객에게 지급하는 보험, 보험금의 비율인 손해율이 낮아져서 수익성에 여유가 생겼다는 설명인데요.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손해율 좀 낮아졌다고 보험료를 낮출 수 없다며 버티던 것과는 상반된 모습입니다. 이는 보험료에 대해 서민의 부담을 줄이는 방향이 바람직하다는 새 정부 분위기에 맞춘 결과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. 손보업계에 이천 년부터 쌓여온 자동차 보험 누적 적자는 지난해 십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이 때문에 지난 몇 년간 손보사들은 손해율을 낮추기 위해 안간힘을 써왔는데요. 고액의 대차 비용을 줄이기 위해 렌트차업계와 갈등을 빚기도 했고 손해율의 분모인 보험금을 아예 올려받기도 했습니다. 지난해만 해도 케이비손해보험이 삼 점 오 퍼센트, 현대해상 이 점 팔 퍼센트 등 주요 손보사들이 자동차 보험료를 일, 일제히 인상했는데요. 이 결과 지난 일 분기 만년 적자 사업인 자동차 보험에서 구백억 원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통상 장마철과 여름 휴가철 사고율이 높아진다는 점을 고려하면 올해도 연간 기준 흑자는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. 이제 막 손해율 개선 효과, 개선 노력의 효과를 보기 시작한 셈이지만 정부 눈치를 보느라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알아서 보험료를 낮추고 있는 겁니다.
네, 새 정부 금융권 변화에 대해 정훈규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